예, 여러분하고 오늘 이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14장 1절에서 4절까지. 자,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을까요? 14장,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천천히 읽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장례식 때 우리 순서에 보면 항상 읽는 말씀이 요한복음 14장이에요. 교독문으로 읽는 말씀이. 네, 그죠? 네. 여러분하고 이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 정말 여러분에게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 또 나눌 수 있어서 여러분에게 오늘 큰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요. 여러분 여기 근심하지 말라고 하는 말, 이 마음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중심에 근심하지 말아라. 여기 근심한다고 하는 단어를 제가 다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소동하다, 무서워하다, 놀라다, 두려워하다, 괴롭게 하다. 이런 단어들이네요. 네. 그러니까 우리 인생 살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중심으로 무서워하지 말어. 너 스스로를 괴롭게 하지 말어. 너 스스로를 두렵게 하지 말어. 왜 그렇게 사니? 이유는 뭐라고 나옵니까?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네. 너희들 하나님 믿지? 그리고 나 믿지? 그러니까 너희들 마음에 무서워하지 말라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니까, 근심하지 말라니까, 네 스스로를 괴롭게 하지 말라니까. 네. 여러분, 우리 스스로를 괴롭게 하고 두렵게 하고 무서워하고 근심하고 하는 거, 이거 다 요즘 현대 언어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네, 스트레스. 이 스트레스가 정말 무섭습니다. 정말 무서워요. 현대인의 모든 병의 80, 90%가 다 스트레스래잖아요. 암의 모든 원인도 결국 스트레스고요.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들 스스로를 스트레스 줘가지고 괴롭게 하고 무서워하고 근심하며 살지 말어. 이유는 뭔지 아니? 너희들 하나님 믿잖아. 그리고 나 믿잖아. 네.
여러분, 우리 제자 양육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 다 했으니까 그 제자 양육 교재에 보면 근심이라고 하는 거, 염려라고 하는 거, 이거는 사탄의 전략이다. 하나님 사람으로 하여금 믿음을 갉아먹는 이 사탄의 전략이다. 근심하게 하는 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염려, 근심, 걱정 이거 해결할 수 있겠느냐? 염려 내려놓으라고 애를 쓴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노력한다고 염려하지 않을 수 있나요? 안 됩니다, 여러분. 안 돼요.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이것은 염려는요, 맡기는 겁니다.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주 굉장히 여러분에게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너희 모든 염려를 내게 맡긴다고 하는 이 말이 아주 상당히 경망스러운 표현입니다. 던진다는 얘기예요. 주님 앞에 염려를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빨리 갖고 있지 말고, 그 얘기는 주님도 급하셔서 그렇게 얘기하신 게 있지. 너무나 안타까워서 너희들 왜 자꾸 그거 붙들고 있냐. 나한테 빨리 던져! 여러분, 어른한테 던진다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면 그렇게 표현을 하셨겠어요. 너희 모든 염려를 나한테 던져버려. 갖고 있지 말고. 맡긴다고 하는 말이 그런 말입니다. 던져버리는 거예요. 맡기는 거예요. 예? 그 교재에 나오는 내용이죠. 예? 그 제자양육 교재에 그런 얘기 나오잖아요. 통장 얘기하죠, 여러분. 통장. 예? 여러분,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그 체크의 밸런스가, 예? 한 1억 불 정도 된다. 제가 좀 많이 잡았죠? 요즘은 다 그렇게 잡더라고. 미국이 천조국이라죠? 미국이 천조국. 예. 예. 국방비만 1,000억 불이래요. 1,000억 불. 1,000억 불. 예. 그래서 천조국이랍니다. 미국이. 예. 근데 1억 불, 1,000억 불도 아니고 1억 불 정도 여러분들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에게 인생에 어떤 사건이 생겼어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그렇게 비유를 했죠. 그 유성 목사님 그 교재에 보면. 그죠? 예. 만약 통장에 우리가 마음대로 꺼내 쓸 수 있는 돈이 1억 불이 있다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문제가 발생했어. 염려가 어떨 것 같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돈의 염려가 맡겨졌다는 의미다. 상당히 정말 정확한 표현 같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하물며 누구에게, 여러분 미안한데 예수님이라고 하는 통장을 갖고 있다. 온 천하 만물을 창조하시고 온 천하 만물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통장이 여러분 가운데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러니까 여러분 미안하지만 그거 안 믿고 사는 거지. 예, 안 믿고 사는 거예요. 예. 우리가 어떤 일들이 터졌을 때, 어떤 사건이 터졌을 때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한다는 얘기는 그 사실을 안 믿고 산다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의 반대는 불신이 아니야, 의심이 아니에요. 그거는 세상에서의 이야기예요. 세상에서는 믿음이라고 하는 말의 반대는 불신입니다. 안 믿는 거, 의심하는 거죠. 근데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 믿음이라고 하는 말의 반대말은 염려입니다. 근심입니다. 무서워하는 겁니다. 스스로를 괴롭게 하는 겁니다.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믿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아니, 그냥 여러분 간단하게 생각해 보시라니까. 진짜 여러분이 현실적으로 여러분의 통장에 1억 불이 있어. 근데 어떤 사건이 생겼어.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마음이 어떨 것 같냐고. 네? 근데 우리는 이미 진짜 가진 자거든요. 내게 은과 금은 없지만 내 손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름을 내가 가지고 있단 말이야. 네. 네. 근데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그 교재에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그냥 읽어볼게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는 만큼 우리는 주님께 염려를 맡길 수 있습니다. 빛이 임하면 어둠이 사라지듯이 믿음이 임하면 마음 안에 있던 염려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 믿음은 그냥 생기지 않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수록 믿음은 더 커지고 우리의 믿음이 커질수록 염려는 점점 줄어드는 겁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 염려가 바라보는 만큼 염려가 주님께 자연스럽게 맡겨지는 겁니다. 염려가 떠나기까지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 말씀하시네요. 너희들 마음에 있잖아. 근심하지 말아라. 무서워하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들 스스로를 어떤 일로 인해서 괴롭게 하지 말아라. 이유는 뭐냐? 하나님 믿고 나를 믿으니까. 여러분, 1억 불에 1000배, 10,000배, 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가장 확실한, 가장 확실한 것을 가지신 분들 맞죠? 맞죠, 여러분?
대답을 안 하는 거 보니까 아닌가 긴가민가 이렇게 하시는 눈초리인 것 같아요. 여러분 맞죠? 물론 이 믿음 또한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어제 말씀드린 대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뭐가 있어야? 믿음이 있어야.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네. 경건치 않은 가운데서 죄인이었을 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그분의 가장 소중한 생명을 바쳐가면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런데 우리 그 믿음이 있으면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제 다시 한번 여러분 보세요. 14장 어제 말씀드렸죠. 12절을 보세요. 어제 저녁에 안 오신 분들을 위해서 와, 이런 말씀 여기 있잖아요. 여러분, 요한복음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하는 표현을 25번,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없는데 이 요한복음만이 이런 표현을 쓴 곳이 25번 나오는데 이게 17번째 나오는 표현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뭐 하는 자는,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거다. 내가 하는 일을 저도 할 거다. 스데반 집사님 하셨잖아요. 스데반 집사님 하셨잖아요. 예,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그 원수 같은 자기를 향해서 정말 아무런 죄도 없는 사람을 향해서 돌로 맞아가면서 그 죄인들을 향해서 그 살인자들을 향해서 그 영혼을 살려달라고 그 영혼의 죄를 위해서 기도하시잖아요. 예수님 같이 했잖아요. 그리고 또 나오죠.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라. 여러분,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은 똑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면 나는 거꾸로 매달려 죽겠다. 그러면서 순교하셨다고 그러죠. 더 큰 거 하셨어요. 더 크게 돌아가셨어요. 예, 사도 바울 더 큰 일을 했습니다. 뭐 하면? 믿으면, 믿으면. 오늘 여기 나오잖아요. 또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어라. 그러면 너희들 마음 괴롭게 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거 이겨낼 수 있다. 그 다음에요. 와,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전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2절을 한번 보세요. 14장 2절과 3절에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대요. 거할 곳이라고 하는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뭐를 예비한대요? 처소를 예비한대요. 3절에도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너희를 내게 영접하여 나 있는 것, 그 바로 그 처소로 너희도 있게 하겠다. 여러분, 이 처소라고 하는 토포스라고 하는 말은 place라는 뜻입니다. 어떤 장소를 얘기할 때 쓰는 단어예요. 네. 여러분, 천국은 막연한 곳이 아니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천국은 처소입니다. 분명한 처소입니다. 제가 두 가지만 말씀드리는데, 이 처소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장소를 얘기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여기 거할 곳이라고 하는 말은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 영어의 맨션이라고 하는 단어로 썼어요. 네. 맨션. 네. 런던 시장이 관저 이름이 맨션이랍니다. The Mansion House. 네. 굉장히 큰 저택이랍니다. 그럴 때 쓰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이 처소에 대한 이야기, 거할 곳에 대한 이야기를 사도 요한께서 새 예루살렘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표현을 해냅니다. 여러분, 넓이와 길이와 높이가 12,000 스타디온, 12,000 스타디온. 이거는 고대 그리스 때 우리 대부분 지금 뭡니까, 육상의 꽃은 마라톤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단거리에는 100m를 얘기하잖아요. 바로 그 코스를 얘기할 때 1스타디온이 우리식으로 말하면 185m랍니다. 그 당시는 그러니까 1스타디온 달리기 대회를 한 거예요. 지금은 100m 달리기라고 한다면 그 당시에는 185m짜리, 지금으로 계산하면 그 거리랍니다. 그 1스타디온 곱하기 12,000, 1,500마일입니다. 마일로 치면. 여러분, 사이즈를 얘기한 걸까요? 아니요. 요한계시록의 숫자는 사이즈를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7이요, 3이요, 4요, 144요, 14만 4천이요, 12,000이요, 12다리요, 12요, 이런 모든 것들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12,000 스타디온은 넓이와 높이와 깊이가 이런 모든 것들이 완벽하다. 왜냐하면 3 곱하기 4, 3과 4가 곱해진 12, 3, 하늘의 수와 땅의 수, 4, 예, 완전하다. 그리고 충만하다.
그리고 엄청나게 크다. 장소를 얘기하는 겁니다. 두께가 144 규빗, 65m입니다. 두께 144는 12 곱하기 12입니다. 그럼 144입니다. 이것도 두께를 얘기하는 걸까요? 천국의 두께가 165m짜리 두께야? 벽이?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144. 역시 구원받은 사람들이 거할 하나님 새 예루살렘, 처소, 거할 곳, 맨션 하우스, 예. 완벽하고 완전하고 성벽이 벽옥입니다. 맑은 유리로 돼 있고 밑바닥이 12개의 보석으로 깔려있는 완벽한 인간의 말로 그 정도 표현한 겁니다. 예. 그런데 분명한 것은 처소입니다. 여러분, 오늘 왜 근심하지 말아야 되느냐? 예? 우리 이 땅에서 분리만이 일어날 거고요. 우리 죽지 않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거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여러분들이 믿음의 대상으로 삼으신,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으로 삼으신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곳에 오셔서 우리에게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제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그 처소. 그리고 한 군데 더 여러분에게 오늘 이런 말씀들을 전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이런 것들을 한번 묵상할 수 있다고 하는 게, 자, 3장 5절을 가보세요. 요한복음 3장 5장, 이 처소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 하나 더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3장 5절을 보면 여러분, 예수께서 니고데모에게 하시는 말씀에 거기 진실로 진실로 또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나오는 진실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3장 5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 니고데모한테 이르는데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어디에 들어갈 수 없다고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여러분, 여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Into the kingdom of heaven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에 into입니다. 들어간다고 하는 말에 εἰσέρχομαι into the kingdom of heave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into라고 하는 이 헬라 말은 뭐뭐 속으로 들어갈다, 어떤 장소 속으로 들어갈 때 쓰는 전치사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다 손을 놓으시고, 아니 손을 놓을 필요는 없고요. 자, 마태복음 10장을 가보세요. 자, 10장.
여러분, 이런 단어입니다. 10장 5절을 한번 보세요. 10장 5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세요. 10장 5절을 보면 마태복음 10장 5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어보내시며 명하여 가라사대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뭐 하지 말라고요? 들어가지 만다. εἰς ἔρχομαι입니다. 사마리아인의 고을, 동네입니다. 거기에 구체적인 장소가 있습니다. 거기 너희들 갈 때 들어가지 말어. 똑같은 단어를 쓰신 겁니다. 그 다음에 11절을 보십시오. 11절. 11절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아무 성이나 촌에 들어가든지. 여러분, 여기 들어간다고 하는 똑같은 단어입니다. 네. εἰς ἔρχομαι. 들어간다. εἰς라고 한 말은 into, ἔρχομαι라는 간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디 속으로 들어간다고 했을 때 쓰는 단어가 이 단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7장을 가보시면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고 천국을 이야기할 때마다 이 똑같은 단어를 쓰셨어요. 그런데 거기는 더 강조를 했어요. 자, 17장을 가보십시오. 마태복음 7장 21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여러분, 거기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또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Into, into ἔρχομαι입니다. Into, into 강조하셨습니다. 거긴 두 번 강조를 하셨어요. 아까 거기도 마찬가지고요. 요한복음 3장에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εἰς, εἰς ἔρχομαι. 어떤 장소에 들어갈 때 쓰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야기를 드리냐면 우리가 염려를 하지 말자는 겁니다. 무슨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우리의? 무슨 문제가? 죽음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우린 죽으면 말 그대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디에 들어간다고요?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 가장 무서운 적인 죽음 문제가 해결된 사람들이니까 너희들 오늘 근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 나 믿지? 그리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뭘 준비하러 간다고요? 처소를 준비하러 가. 너희들이 구체적으로 죽음 후에 들어갈 장소를 위해서 내가 준비하러 간단 말이야. 준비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희들 두려워하지 말고 살아. 죽음 문제 해결된 사람들이니까 인생 살아갈 때 그 죽음 때문에, 그것 때문에 괴롭고 그것 때문에 염려하고. 여러분, 얼마 전에 또 정치인 하나 또 죽었잖아. 중견의 정치인이라며. 장제원이라는 사람 자살했잖아.
뭐 기자회견하고 고소하고 막 이러려고 하는 판인데 죽었잖아. 그래서 기자회견도 캔슬 시켰잖아. 왜 그 죽음을 택한 거예요? 죽음보다 강한 거 없거든. 네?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무섭기도 하고 파워가 있기도 합니다. 네? 뭐 그렇다고 해서 어떤 죄 문제가 가려진다는 건 아니고 이 죽음이라고 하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생 속에서 우리를 가장 괴롭히는 게 결국 죄와 죽음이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다고 하는 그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너희들 나 믿지? 또 나를 믿지? 그리고 하나님 믿지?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그냥 우리가 막연하게 믿는 겁니까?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 믿음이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믿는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님이 나의 뭐와 뭐로부터의 구원해 주신 구원자다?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그 사실을 믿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내 구원자, 크리스토스, 구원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구원자로 믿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님으로 믿는다고 하는 게 뭘 의미하는 겁니까? 아까 말씀드린 통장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이란 말이야. 네. 1억 불이 아니라 천조 불이 아니라 엄청난 가치를 가진, 뭐 인간의 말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통장, 죄송합니다. 우리 주님을 통장으로 표현해서 그런 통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가지고 있는데 너희들 왜 근심하냐? 너희들 뭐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두려워하냐? 왜 너희들 스스로를 괴롭게 하냐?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하고 이 사순절 기간에 이 말씀을 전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뭐 우리 몇 분 가족들하고 예배를 드리지만 저 오늘 또 장례식, 네, 말씀 또 같이 나눠요. 가서, 어느 가정에 가서. 얼마 안 남았어요, 우리 인생. 죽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네, 네, 우리 인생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한 번 사는 인생인데 너희들 다 믿잖아. 아, 이 녀석들아, 너희들 다 믿잖아. 너 죽음 문제 해결됐어. 네 죄 문제 해결된 인간들이야. 너희들 특별한 사람들이야. 너희들 왜 이렇게 두려워하며 살아? 나한테 던져버려. 염려 너가 맡긴다고 그러는데 저거 갖고 있지 말고 그냥 나한테 던져. 내가 받아줄 테니까. 여러분, 믿음이 있는 사람 없는 사람은요, 보면 안답니다. 이거 제 얘기가 아니고 그 교재에 나오는 얘기예요. 유기성 목사님 교재에 보면 나오잖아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인지를 가장 잘 드러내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얼굴 표정과 분위기랍니다. 얼굴 보면 저 사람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예화를 하나 들었잖아. 어느 건물에 꽃을 파는 할머니가 있는데 이 할머니는 얼굴에 주름이 많고 옷차림도 허름해. 근데 늘 밝은 표정으로 주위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거야. 한 번은 이 건물 주인이 할머니한테 물었대요. 할머니, 무슨 좋은 일이 있으시나 봐요. 표정이 항상 밝아요. 할머니가 대답했답니다. 제 걱정을 트럭에 담으면 100대 분량도 더 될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런 표정을 지을 수 있어요? 무슨 특별한 비결이 있나요? 이렇게 물었대요. 그랬더니 할머니 왈, 내게 특별한 비결이 하나 있어요. 고통이 닥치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에 머물러 계셨던 기간은 단 사흘입니다. 3일을 생각하면서 기다리면 3일 뒤에 어김없이 새로운 해가 내 마음속에서 떠오른답니다. 여러분, 사순절 기간 갖는 이유가 뭐예요? 왜 사순절 기간 갖는 거예요? 초대교회가 했으니까? 아니에요. 물론 그런 전통에 의해서 우리가 하지만 사순절 기간을 갖는 이유는 우리 각자를 위해서 갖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봄날처럼 우리를 다시 죄와 죽음과 또 그런 모든 죄의 결과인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과 질병과 이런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뭐 하는 거예요? 부활하게 하시기 위해서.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기도해요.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여러분, 우리 해결된 사람들이에요. 해결된 사람들이야. 죄 문제, 죽음 문제 해결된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믿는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님은 우리 각자 인생의 주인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리스도십니다. 우리의 죄와 죽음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자 메시아 그리스도이십니다. 예. 그 사실을 믿음으로, 그 믿음이 우리 삶 속에 실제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 이 시간 기도합시다. 그래서 그 믿음대로 살고, 그래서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여러분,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그랬잖아. 믿음이 없이는. 그리고 나서 하신 히브리서 11장 6절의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계시다고 하는 사실, 그리고 구하는 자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상 주신다, 기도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는 거, 그게 믿음이라고 정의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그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믿음을 더해달라고 그 옛날 2000년 전에 사도들이 예수님께 와가지고 예수님 여쭙습니다. 간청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 여러분, 우리 주님도 그렇게 기도하셨고 우리 스스로도 믿음을 달라고. 믿어야 여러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믿어야 예수님과 같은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귀한 믿음 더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 이 시간 한 5분 정도 같이, 그리고 여러분의 사건이 있다면, 인생에 여러 가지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현장에 있다면, 그런 일들을 지금 경험하고 있다면 거기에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 시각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은 해석이거든요. 그 믿음 달라고 여러분, 그래서 그 믿음을 통해서 내가 지금 일어난 인생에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사건이 있다면 믿음으로 그것을 바라보면, 와, 아마 여러분 오늘 달라질 거리요. 그 사건이. 기도합시다. 우리 5분 정도 같이 함께 통성으로 함께 소리를 내서 또 마음과 생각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새벽 기도의 기간 가운데 있고요. 오늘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눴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도 기도합니다. 믿음을 더해달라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네요. 너희들 근심하지 마, 괴롭게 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 믿지? 그리고 나를 믿어. 그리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해놓았다. 그러니까 너희들 죽음 문제까지도 해결된 너희들 안녕.